흥기롭다 <laughs> 멋지다 언니+ 언니들 여기야 여기 언니들 어? 응? <laughs> 어? <laughs> <laughs> 저거 있으면 <쓰면> 되겠다 언니들 <laughs> 어? 어머 넌 누구야 난 둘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우린. 음 하나 나도 아, 같이 놀아도 돼? 키도 비슷하고 우리랑 깃털색이 같아 그래, 까짓것 우리가 같이 놀아주지 정말? 그럼 따라와 <laughs> 어, 언니들! 나도 같이 가! 꽃잎이 정말 많아 <laughs> 어머, 이것 좀봐나 예쁘지? 어, 예뻐요. 그래 봐. 야 어, 조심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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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언니들은 한 발로도 잘서있는 우리 홍합들은 원래 한 발로 잘서 있어. 푸리야 나중에 좀더 크면 같이 놀자. 자, 잠깐만. 자! <laughs> 안녕하세요. <짜! 오! 웃음> 어? 어? 둘이네 미용실입니다. 어? 둘이네 음. 미용실이라고? 음. 어, 우리도 가보자. 음. 어? 엄마는 꽃으로 아름답게. 오모. 음. 마지 오빠는 열매로 알록달록. 채지는 음. 꿀을 발라서 멋지게. 음. 멋지다. 몽지는 스카프로 귀엽게. 둘이요 <laughs> <laughs> 너머리 정말 잘 꾸민다. 혹시 우리도 꾸며줄 수 있어? 어? 여기 앉자 어? <목소리> <목소리> 짜잔! 우선 연꽃으로 머리를 예쁘게. 그 다음 목걸이로 목을 꾸며주고, 자 꽃잎으로 마무리. 오모 <목소리> 어모 Wow. Wow. 우리랑 같이 춤출래? 우와! Wow, 신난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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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정을 잡고